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라입니다. 오늘 SK2 행사가 있어서 거길 가야 되는데 좀 준비가 늦는 것 같네요. 늦은 것 같네요. 핀을 되게 이상하게 꽂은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첫 번째로 제가 일단 급한 대로 토너 에센스만 살짝 발라놓은 상태고요. 두 달 수분장벽 리퀴드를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벤트가 하나 끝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이벤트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제품이에요. 이런 리퀴드 타입의 흐른다. 뭐라 해야 되지? 에센스? 근데 되게 매끈매끈하게 발리는데 그것만큼 되게 피부가 매끈매끈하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의 제품인 것 같아요. 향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좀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것도 제가 이벤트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말씀드렸던 헉슬리 오일인데요. 한 번, 한 두 번 정도 짜서 이렇게 비빈 다음에 아무래도 메이크업 영상보다는 말을 많이 하는 겟레디윗미가 여러분들에게 제품들을 더 다양하게 설명해드리기에도 좀 좋은 것 같아요. 대신 자막 작업이 조금 힘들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 마무리는 제가 저의 인생템으로 꼽고 있는 네이처 리퍼블릭 아르간 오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한 두 방울. 그래서 이렇게 비벼서 손에 열을 내주셔야 돼요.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laughs> 요거 케어놀로지 선크림 발라주도록 할게요. 제가 얼마 전에 이거를 바르다가 모르고 눈에 이 선크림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너무 눈이 막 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품이 안 좋다기보단 그냥 원래 화장품 눈에 들어가면 되게 따가운 거 아시죠? 그거를 막 눈물 다 짜내고 해가지고 아 이제 좀 괜찮아졌다 싶어서 밖에 나가서 활동을 했는데 계속 눈이 이쪽을 누르면 뭔가 자꾸 멍든 데를 누르는 것처럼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뭐지? 왜 아프지? 싶었는데 다래끼가 나려는 거랑 되게 비슷한 증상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어제 안과를 갔다 왔는데 제가 충혈도 없고 별로 심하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인공 눈물만 처방을 해주시더라고요. 조금 간질간질한 느낌이 좀 있어서 걱정이 좀 되긴 해요. 여기에 또 뻔한 제품 나오겠지만 요 베네피트 보잉 컨실러 2호로 다크서클 먼저 커버를 해주도록 할게요. 아마 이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이벤트가 끝나 있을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지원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해주셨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어플 자체도 취지가 괜찮아요. 우리가 아직까지는 뭐 개발이 안 돼서 어떻게 앞으로 더 진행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아무리 유튜브 같은 데서 좋다고 추천을 해도 내가 직접 써보지 않으면은 잘 모르잖아요. 좋은지 안 좋은지. 근데 그렇게 샘플을 내가 원하는 제품을 받아서 써본 후에 구매로까지 이어질 수 있으면 좀 더 믿음직스럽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또 잘못 가져왔어.
다 비슷하게 생겼어. 나스 컨실러 한번 사용해볼게요. 나스 컨실러 안 쓴 지가 좀 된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오늘의 파운데이션은 이 제품을 사용을 할 거예요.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팅 파운데이션 BP15번 색상입니다. 좀 화사한 톤이에요. 그렇다고 막 어마무시하게 화사한 정도는 아니고요. 막상 발라서 피면은 그냥 좀 화사한 정도? 이 제품은 약간 세미매트예요. 겨울이 왔는데 이 제품을 바른 이유는 이게 세미매트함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얇게 올라가기도 하고 약간 속광이 비치는 느낌 정도로만 딱 메이크업이 돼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피부 표현이. 그리고 지속력도 괜찮고요. 요거 다이소 스펀지인데요. Relaxing Facial Mist, 헤라꺼 미스트 뿌려서 사용을 해줄게요. 좀 화사하긴 하죠. 근데 막 진짜 이질감이 심하게 드는 정도도 아니고 되게 그리고 예뻐요, 색깔이. 근데 이 다이소 스펀지 물을 안 먹으니까 됐다 단단하다. 여기 보이세요? 살짝 빨갛죠? 그리고 사실 세미매트라서 뭐 그렇게 파우더 처리는 많이 안 해도 되는데 눈썹이랑 눈가 정도만 해줄게요. 파우더는 요거 제가 우리 아샤 파우치 영상에서 아주 심하게 영업을 당했던 픽스앤픽스 파우더입니다. 브러쉬는 선물로 보내주셨던 쿠모 브러쉬를 요즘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괜찮더라고요. 모질도 되게 부드럽고. 그래서 눈썹이랑 눈가에 그런 발색만 잘 올라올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한번 쓸어주세요. 다음 뭐 뻔하지만 <laughs> 베네피트의 프리사이슬리 3번. 저렴이 영상 요청이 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제가 이렇게 얇은 심들 있잖아요. 유명한 것들 좀 모아서 한번 할 예정이긴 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곡선으로 이렇게 그려줄 생각이에요. 그런 느낌으로 그려주고 길이감은 살짝 그래도 있게 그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 그때 아샤가 알려준 방법대로 요즘 하고 있는데 이게 훨씬 자연스러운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아리따움 아이돌 브로우 파우더 케이크 2번 애쉬 브라운 듀오예요. 안에를 좀 자연스럽게 채워주면 그냥 저렇게 얇은 걸로 쓱쓱 그어버리는 것보다 훨씬 눈썹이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그죠? 오늘 SK2 행사를 가는데 처음에 공연에, 그러니까 가끔 이제 행사에 공연, 연예인분들이 공연을 오실 때가 있거든요. 오늘 위너가 온다는 거예요. 근데 제 친구가 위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야, 나 행사 가는데 위너 오는 것 같아 했더니 친구가 말을 잇지 못하며 역시 덕후는 개를 못한다며 덕개못이라며 <laughs> 자기 대신 많이 찍어달라고 사진 <laughs> 그랬는데 사실 위너 정도면 앞에 많이 몰릴 것 같아서 저번에 빅스 NC랑 수영씨가 와서 사회 볼 때는 이렇게 막 앞으로 많이 몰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제가 맨 앞에 있었거든요. 정말 가까운 거리에서 두 분을 다 뵀는데 진짜 연예인 연예인이더라고요. 블러로 살짝만 찝어주고 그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 바로 들어갈게요. 오늘 메이크업이 제가 Instagram에 영상 올렸을 때 그 메이크업인데 저조차도 마음에 들었고 또 올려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그 메이크업을 할 건데 요거 발라줄 거예요. 이니스프리 마이 아이섀도우 매트 9번 폭신폭신 캐시미어 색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딱 이 색깔이에요. 눈을 가까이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그때 제가 맨 앞에서 봐가지고 봤는데 수영씨가 진짜 키가 크시더라고요. 키도 크고 금발이신데 얼굴이 진짜 조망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와, 대단하시다. NC도 키 크시고 사회는 또 누가 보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때는 사회를 NC가 봤는데. 아, 나 이거 더 심해지는 거 아니겠지? 다래끼? 다래끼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서 짜증나. 근데 어제보다는 눌렀을 때 아픈 게 좀 덜하긴 했는데. 아무튼. 그리고 오늘의 전체적인 메인 색감은 얘예요. 이거예요. 이니스프리 마이 아이섀도우 매트 29번 아기 진달래 색상인데 색깔이 약간 요런 퍼플빛이 살짝 도는 뮤트한 톤입니다. 이 브러쉬에 이렇게 이렇게 묻혀가지고. 근데 이 브러쉬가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써보게 된 브러쉬인데 좋거든요? 그리고 저는 일단 대가 길어서 좋아요. 전 대가 긴 걸 되게 좋아해요. 힘 조절이 편해서. 근데 발색이 진짜 잘 돼요, 이 브러쉬. 발색 진짜 잘 되고 그리고 그 뭐라 해야 돼? 가루 날림이 심한 섀도우랑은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가루 날림이 별로 없는 섀도우들도 얘를 이렇게 대잖아요? 그러면 살짝 가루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발색이 굉장히 잘 되는 편이긴 한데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요 브러쉬 말고 다른 브러쉬는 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 브러쉬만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밑에도 전체적으로 한번 싹 덮어주세요. 결정적인 건 그래서 이렇게 눈을 떴을 때도 이 색감이 보여야 돼요. 근데 이제 너무 이렇게 좀 뮤트한 톤이나 쿨한 느낌이 조금 부담스러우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까 폭신폭신 캐시미어를 깐 거고요. 그러면 살짝 이렇게 배경에는 캐시미어 빛이 약간 돌면서 이 빛이 들어가니까 부담스러운 게 조금 덜 하더라고요. 깨끗한 브러쉬로 한번 경계진 데가 있는지 한번 봐주시면서 싹 풀어주세요.
쌍꺼풀 라인 안쪽에 딥한 빛을 넣으려고 이 색깔을 넣었어요. 이 색깔은 마이 아이섀도우, 얘도 매트네요. 매트 25번 말린 한란 꽃잎. <laughs> 발음이 어려워요. 한란 꽃잎. 그래서 약간 요런 뮤트하면서도 약간 탁한 빛이 많이 도는 약간 그런 색깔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모가 짧은 브러쉬 있죠? 이런 모가 짧은 브러쉬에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채워주시듯이 <laughs> 그러니까 확실히 이쪽 한쪽, 이쪽 안 한쪽을 보면 이쪽이 조금 더 음영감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안 하는 거랑 한 거 차이가 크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 예뻐요. 이 조합이. 확실히 좀 더 또렷해졌죠? 쌍꺼풀 라인보다는 조금 더 길게까지 이렇게 해주시는 거 아시죠? 저는 항상 이렇게 길게 빼요. 라인을 그려주는 범위까지 눈 영역을 확장시키려고. <laughs> 아니, 섀도우가 떨어져서 깜짝 놀랐어요. 극슬림 라이너로 제가 점막을 먼저 채워줄게요. 아니, 극슬림 라이너가 좋기는 한데 너무 빨리 써. 얇아서. 프로의 청담 스테이온 젤 아이라이너, 스테이온 젤 아이라이너 2호 브라운 색상을 이용해서 라인의 끝부분을 좀 그려주도록 할게요. <laughs> 오늘 진짜 피카소 401 플랫 브러쉬인데 일단 이거 되게 좋아요. 좋은데 이거를 사기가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서 제가 이거 저렴이는 최대한 한번 찾아봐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그 라인이 오늘 많이 이렇게 상승형으로 그리진 않고 그냥 이 라인, 뭐라 그러지? 이 눈의 라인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냥 이어지는 형식으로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그려줄 건데 혹시 몰라서 디업 거 가지고 왔는데 이거 한번 써보고 어느 게 더 좋은지 볼게요. 디업이 나은 것 같기도 하다. 제가 오늘은 막 이 라인을 좀 자연스럽게 블렌딩하고 이러지 않고 그냥 딱 라인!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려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든 다음에 이렇게 일자로 그려주면 막상 뜨면은 살짝 이렇게 올라가 보여요.
그 다음에 뭐 뻔하긴 한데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바이바닐라 아이크러쉬 서클 볼륨 마스카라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이게 그 포니님 하실 때도 제가 봤는데 우리가 보통 마스카라를 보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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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올린다라고 막 하잖아요. 근데 얘도 빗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 속눈썹 사이사이에 얘네 이 결들을 꽂아준다는 느낌은 맞는데 이거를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살짝 꽂고 빗을 빗어주듯이 이렇게 위로 삭삭삭 올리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 말에 완전 공감했던 게 자꾸 이렇게 하면 오히려 저는 더 뭉치기만 하고 예쁘게 발리지 않아서 이렇게 살짝 꽂아준 후에 예쁘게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전 더 좋더라고요. 저는 뿌리 부분이 닿은 이후로는 그냥 계속 빗어줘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또 이니스프리 이번에 무슨 글리터가 나왔는데 이게 트윙클 글리터 저는 3호 별총총 로지 색상을 발라줄 거예요. 요런 느낌인데 키튼 카르마 저렴이는 1호인가 2호인가 그렇고요. 이 로지 색상을 발라줄 건데 얘는 어플리케이터가 붓이에요. 그래서 펄땡이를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얘가 편하긴 한데 또 어떻게 봤을 때는 저는 살짝 약간 묽다고 해야 되나? 그 묽은 느낌이 올라가서 가끔 살짝 컨트롤이 힘들 때가 있어요. 그냥 바르고 나면 대존예라는 거. 그래서 바르실 때 저는 요 밑에만 오늘 바를 게 아니라 여기 있죠? 요 앞 코너. 앞 코너도 살짝 이렇게 스치듯이 꺾어주시면 돼요. 오늘 언더도 해줄 건데 언더도 아까 마스카라 했던 걸로 해줄 거예요. 4시엔 나가야 되지 않을까 해서 지금 갑자기 서두르고 있어. 약간 이렇게 얇게 이 정도 식으로만 내려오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블러셔는 이 색깔을 발랐었어요. 향기 머문 라벤더 색상이고요. 이런 색상이에요. 보시는 색상 그대로입니다. 뮤트톤 핑크가 들어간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색깔도. 영상으로 이게 잘 안 담길 것 같아요. 안 담기고 있는 것 같네. 영상에서 봤을 때 뽀얗고 예쁘다 이러잖아요. 지금 실제로는 어? <laughs> 응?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얼굴에? 제가 오늘 입술에 그걸 안 했네요. 입술에 밤을 발라놓고 시작을 안 해서 지금 살짝 저 립 바르면 건조할 것 같은데 잡티 가려줬고 립을 발라줄 건데 오늘 전체적인 색조가 전부 다 이니스프리예요. 뭐 광고는 딱히 아닌데 바르다 보니까 짚다 보니까 이렇게 다 이니스프리 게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니스프리 리얼핏 벨벳 립스틱 2번 분홍빛 억새 베이지 색상이고요. 되게 뮤트한 톤의 핑크예요. 분홍빛 억새 딱 그 이름하고 맞아요.
오늘 메이크업은 <clears throat> 분위기 있는 톤으로 연출이 됐습니다. 머리랑 마저 다 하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머리까지 하고 왔는데 오늘따라 머리 이 부분이 왜 이렇게 비는지 모르겠네요. 머리는 그냥 바깥으로 좀 말았고요. 굵게 말았어요. 그리고 귀걸이는 이런 차분한 거 해줬고요. 아, 그리고 제가 하이라이터를 안 한 것 같아서 하이라이터를 좀 하려고요. 하이라이터는 제가 얼마 전에 블랙 프라이데이 기념으로 이제 미샤에서 1+1 할 때 샀던 건데 이탈 프리즘 터치 오브 라이트 요거예요, 요거. 요게 전체적으로 살짝 골드빛이 도는 것 같기는 한데 하이라이터로 썼을 때 실버의 느낌이 전체적으로 있거나 쿨한 느낌이 있어도 그런 거부감이 별로 없어서 사용을 할게요. 다르죠? 저는 웃을 때 여기 빵끝 튀어나오는 부분 있죠? 이 부분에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좀 잘 해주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웃을 때 하는 부분, 빛 받는 부분에 해주면은 여기 웃을 때 이렇게 이 빵실한 게 강조가 되면서 조금 더 볼륨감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이제 시간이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좀 긴 숑? 이런 거에다가 이렇게 흰색 셔츠를 입어줬는데 좀 두꺼워요, 이 셔츠는. 저 약간 이런 오피스룩도 좋아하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준비하는 영상이 끝났는데 좀 데일리한 메이크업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도 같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유용하시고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